Top 라인은 이 대 일 할 생각을 해야지 한타 볼 생각을 해? 피오라로 한타 볼 생각하는 것부터 병신인데 나? 피오라는 사이드지. 롤로노아 꿀탱탱으로 가자. Top은 꿀튜브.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 야! 뭐냐 이거? 바이에 세주아니면 뭐야? 아, 뭐하지? 재밌는 top 없나? 아니 top이 뭐 재밌는 게 하나도 없냐? 피오라 요즘 안 좋나? 아 피오라 해봐. 오호 이거 괜찮은데 피오라? 저는 리산드라 궁 손가락 모션 보고 리산드라 궁 씹을 수 있으니까. 탱탱이 금화 가능하냐고? 지금 마스터 가는 것도 힘든데 뭐 금화야. 아, 리븐만 하면 마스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멸망전도 나가고 멸망전 열린다는 가정하에는 리븐만 하면 안 되잖아. 여러가지 챔프에 리븐 밴당할 거니까. 멸망전 열리려고 한다고? 아 저라데도 오고 난 다음에 하면 좋겠다. 저라데 복귀하고 나서 하면은 저라데 나랑 무조건 나갈 텐데. 다이아 꿀탱탱? 이 새끼 데리고 나가야겠다. 이 새끼 왜 이리 신났어? 찌른다. 찌를게. 찍. 착취는 빨아주고. 잘 맞추는 거 보소. 착취 빨아주고. 아니 그렇게 뛰 놀다가 착취 계속 빨려주는데 그거 맞아?
소환사 한 명 게임을
<laughs> 이거 지 한번 시원하게 가자. 못 먹은 것 같은데? 그걸 맞겠니? 내가 바보도 아니고.
아군이 당했
왜 죽였어? 세주아니 이 새끼 갱 왔는데 그냥 저마텔 들고 플래시도 없는 놈이 그냥 앞으로 Q 써가지고 그냥 W로 씹어서 죽여버렸어. 이게 나이. 착취는 빨아줘야잖아. 착취는 빨아주잖아. 뭘 왜 신난지도 몰라. 그냥 그냥 지 혼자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난 거야 세주아니는? 뭐 신날 만한 게 있었나?
아암 김앗 님 다섯 개 나이사.
쿨찐 아닐까? 쿨찐 냄새가 좀 나지 않아요? 아니 근데 맞기 전부터 신나 있었다니까. 착취 존나 빨았어. 중간 치대로 백이십육임 지이는데? 또 신났네? 어, 왜 이렇게 신난 거냐고 알려줘. 왜 너 혼자 재밌는 일 있어? 좋은 일 있나? 무슨 좋은 일 있는 거야 얘는? 그럼 죽어줄게. 너가 너무 신나가지고 아 나 한번 신나봤다? 이 새끼 설마 그건가? 나 신나게 만들어가지고 그걸 역용해서 나중에 역전하는 그런 스타일의 플레이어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존나 못해. 바이 W로 막았는데 너무 가까이 있어서 바로 안 나갔네. 아 뭐냐? 이게 진짜 피오라를 이 년 반 만에 하는 크리티컬이랑 그 어제 음주, 음주를 너무 빡세게 한 스노우볼이 두 개 겹쳐지면서 최악의 플레이가 나와버렸네. 리산드라 bottom 로밍 같네. 어우 달아. 이빨 썩어요 그냥. 어우 쟤 너무 달다. 씨. 뭐야 그냥 이거 다 먹겠는데? 어우 이빨 그냥 다섯 칸 씨. 방금 집에서 왔는데 천육백 원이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자. 왜? 피오라를 잡게? 뭐야 이 새끼. 욕 먹어라. 이러고 욕 먹으면 개이득 아닌가? 욕 먹어서 not bad인 듯? 아 스테락이 한타 보려면 스테락이고 그냥 완전 사이드만 할 거면 선체긴 한데 top laner는 이 대일 할 생각을 해야지 한타 볼 생각을 해? 피오라로 한타 볼 생각하는 것부터 병신인데 나? 피오라는 사이드지. 아 너네 방금 전령 먹었잖아. 친구 있어? 전 살았어요. 어우 그냥 그래도 어그로 잘 끌어서 이거 싸움만 하잖아. 잘 빨긴 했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돼? 나 왔어. 노틸 잡자? 지는 못 잡겠다. 아 이거 뭐야, 뭐하는 새끼야 얘. 오! 나는 잘 컸다고.
제압되었습니다.
또리뽀르끼르 시원하잖아요. 세주야 너 궁 방금 맞아?
님 다섯 개 나이사.
이 새끼까지 죽일 거야 나. 이 새끼까지 죽일 거야. 이 새끼까지 죽일 거야. 안 되네? 아 이거 이 대일 할만하다 생각해서 한 건데. 아 근데 이거 리산드라 있는 거 알았는데 진짜 이 대일이 될 줄 알고 들어갔는데. 찔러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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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피오라 원래 이 정도 크면은 삼 대 일 정도 핑퐁 가능한데 왜 이렇게 난 못하냐? 왜 그게 안 되지? 왜 이렇게 딜이 세지? 또 우리 팀 이제 집에 가잖아? top 밀다가 또 나, 나 뒤지겠지? 하지만 난 빠꾸 없어. 롤로노아 꿀탱탱으로 가자. 맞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뭔가 될 것 같으면서 안 되니까 계속 시도를 하게 돼. 뭔가 딱 터트리면 이 대 일 될 것 같은데 안 죽을 수 있어요. 놀면서 하는 거지. 안 죽을게 이제. 재미없네. 멧돼지야. 멧돼지 뭐해? 멧돼지 뭐해? 멧돼지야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말을 해봐. 안 죽는다니까 바로 끝나잖아. 올 응수 씨발 세주아니 이 응수를 막았다고 올 응수 이 소리를 들어야 되네. 와 씨. 아 이 대일 매드무비 올리는 거 딱 그거 편집해가지고 유튜브 뽑으려고 계속 이 대일 했는데 그 이 대일 장면 한 번에 안 나오네. 씨발 병신 같은 거. 리븐 빼고 선pick 나갈 에이디 에이피 챔프 몇 개 있냐고? 일단은 top 헤카림, top 하이머딩거, top 피즈, top 피오라, top 피들스틱, top 판테온, top 파이크, top 티모 지금 백십사 개 정도 되는 듯? 리븐 빼고 할만한 거? 와 또 선pick 잭스 하네. 씹새끼 그냥 미쳐가지고. 잭스 카운터 뭐가 있을까? 아 또 리븐 해야 돼? 아 뭐 없어? 잭스 바를 만한 top이. 아 몰라. 너 처맞자 그냥. 안되겠다. 아 미안하다. 할 게 없어. 내가 할 줄 아는 챔피언 이거밖에 없어. 잭스야. 나 진짜 리븐 하기 싫은데. 야.
역사의 영혼으로 만들 생각 없어.
어, 이 새끼 좀 빡인데? 잭스 상대로는 라인을 먼저 밀리면 안 돼서. 좋은데. 됐다 이러면 라인 유리하다.
퍼스트 블러드.
너무 유리하다. 잭스는 제가 얘기했죠. 일 레벨 리븐이 푸시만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아요. 아 잭스 존나 살이네. 내가 일부러 라인을 재밌게 하려고 막, 막 들어가는데도 너무 살인다. 재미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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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써.
적을 처치.
그라제 맛있고. 지금 죽이러 가는 중. 안녕. 미니언으로 점프 뛴다. 따라가는 중. 어떻게 도망갈래? 노플인데. 스턴 평타. 그렇지. 카서스의 호흡 너무 좋다 이거야. 왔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안 죽어? 잭스야 뭐해? 왜 집 끊었어? 뭐 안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되잖아. 옛날엔 더블유 두 개 찍더만 안 찍네. 사실 그냥 E를 찍는 게 더 좋은데 더블유 두 개 찍어서 존나 그 약간 잘하는 척 하려고 그거 찍은 거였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이게 거리 돼? 도망가. 오, 뒤지는 줄 알았어요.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그니까 리븐이 이 킬 먹고 E평 W평 Q평 하는 거보다 그냥 잭스로 이큐평 W 하면 존나 세네. 어, 미안해요. 못 끊었어요. 좆됐어요 이거.
전장의
나이스. 어, 어시 있다. 때려가지고. 잠깐만. 니달리 용으로 뛰어올 것 같은 느낌 뭐지? 그때 없네. 일로 안 오겠네. 어, 뭐야. 아, 이거 라칸 잡았어야 되는데. 불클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이거 쇼진 갈라 했는데 너무 방태를 많이 간다 잭스가. 사이드 이글려면 불클 나와야 돼. 쟤 투하가네. 존나 웃긴 놈. 스턴. 평타고 위로 빠질게. 쥐새끼들이 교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존나 빼야 되겠는데. 야, 랜턴. 죽어 이 새끼야. 어딜 자꾸 쳐도망가는 거야 짜증나게. 그래가지고 빼고 죽어서 개싸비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아니 가도 됐는데 카타리나 같이 와주지.
적을
자기가 개녹인 건데. E 하면 잡고 풀 돌렸고 따라라락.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개세다.
<laughs> 스턴 연계 기가 막히는 거 어때? 죽어 임마. 아, 우리 팀 나랑 좀 같은 각에 착 들어가면 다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굳이 않아. 카타야 나랑 같은 각으로 들어와줘. 카서스 일부러 던진다. 오늘따라 아침 이기는 판인데 끝까지 징징거리면서 싸우고 채팅치고 언제까지 그러는 거야. 질 거면 너 혼자 져. 힘들어. 좋됐다. 와, 존나 세다. 뒤로 이 타고 도망가. 앞으로 가? 카서스가 던지니까 게임을 빨리 끝내야 되는데 카스 이길 마음이 없나봐. 어떻게 해야 되지? 바론 갈까요? 우리? 빨리 끝내면 서로 안 보고 안 싸워도 되잖아. 아, 씨발. 이거 판지가 언제야. 야, 우리끼리 가자. 우리끼리 가자. 아, 그냥 빨리 끝내면 서로 안 만나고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자꾸 징징거리면서 싸우는지 모르겠네. 안녕. 이 새끼. 어? 내가 이기나? 하다가 내가 그냥 궁 써버리고 그냥 들어오니까 어? 생각보다 많이 깎인다. 진다 진다 진다. 도망가버리기. 잭스 궁 없어. 잭스 no궁이야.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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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나이스. 랜턴 있니? 잭스야 어디가? 너 궁 없잖아. 스턴 넣고 이로 빠지면 어떻게 할 건데? Q, Q airborne 하면 어떻게 할 건데? 아, 보현아 만나지 말자 씨발. 잘 하긴 하던데 멘탈이 왜 이렇게 약하지? 그러니까 이기는 게임에 왜 싸우는지 모르겠어. 지는 게임 몰라. 그냥 이미 진판에서 욕받고 나도 하는데. 이분 칼리가 먼저 털고 패드립 받긴 했다고? 욕을 하면 차단이라는 기능을 써서 차단을 하고 게임을 하면 돼. 합리화를 하지마. 그리고 트롤 한 거는 정당화를 할 수가 없어. 한 판 한 판 소중히 해야 되는데.
운전하다 창문 열고 욕했다고 유턴해서 박진 않잖아.
<laughs> 인정이요. 야, 비유 좋은데?